여기 오늘도 부지런히 아침을 여는 수많은 가게들이 있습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세상을 바꾸는 KB마음가게.
저는 오류동에서 장사한 지가 한 7, 8년 되고요. 전에도 다른 곳에서 많이 했는데 여기 와서 정착해 가지고 많이 발전도 하고 여러 직원들과 함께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저는 아침부터 똑같이 직원들과 같이 일을 하기 때문에 인건비 절감을 위해서 가격을 싸게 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 50년 넘게 했는데 올해 명인을 받았습니다. 대한제과협회에서 주는 명인을 받고 메뉴 개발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고 항상 찾아주신 손님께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희망을 전하는 KB마음가게 사람들. 오늘도 그 따뜻한 마음이 더 많은 희망으로 이어지기를 KB금융그룹이 응원합니다.